정욕의 속임수 가운데 하나는 그것의 죄책을 변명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작은 일이 아닙니다. 죄는 그 죄에 대한 책임을 바로 이해하고 마땅하게 생각하지 못하도록 지성을 다른 데로 돌리는 수많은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다른 신을 섬기는 신당에 가서 절을 해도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이해하시고 긍휼을 베푸실 거야. 나쁘기는 하지만 그 정도로 악한 죄는 아니잖아. 하나님의 백성들 중 다른 사람들도 그러니까 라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죄는 죄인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고 지성을 어둡게 하여 바르게 판단하지 못하게 합니다. 여러 논리를 교란시키고 이루지 못할 일을 장담하게 하며 소욕을 부추기고 속임수에 빠지도록 손을 놓고 가만히 있게 하며 긍휼에 대한 희망을 갖게 하는 등 모든 것을 합하여 마음을 교란시킵니다.